한결이 티비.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 도깨비 전화를 해본 것 같은데 안 해본 것 같기도 하고, 그런데 올렸어요. 올린 것 같은데 이번에 이 도깨비 전화 똑같네요. 뭐라 해야 될까? 고민 중. 잠깐만요. 다 봤으니까 도깨비 까오. 뭐부터 해볼까요? 음, 음. 파란 도깨비. 파란 도깨비부터 해볼게요. 저번 파란 도깨비 안 해봤을 텐데.
여보세요. 대장 도깨비요.
음, 말 안 듣고 거짓말하는 아이 목소리가 들려서 전화를 해봤소이다. 이 댁에 그런 아이가 있소이까? 아, 거기 있는 네 녀석이로구나. 제대로 찾았구만. 음, 오래전이긴 하지만 욕심 많은 혹부리 영감이 거짓말을 해서 아주 된통 혼쭐을 내줬지. 나는 말이다. 거짓말하는 아이를 아주 아주 싫어해서.
끊었어요. 마음에 안 들어서. 자, 제가 다음 시간에 시간이 없네요. 이번에는 어, 도깨비 아저씨가 착한 칭찬을 해주세요.
여보세요, 지역 도깨비입니다. 이번에는 무슨 일입니까? 오, 심부름을 했다고요? 훌륭하군요. 전화 좀 바꿔주십시오. 여보세요, 지역 도깨비입니다. 심부름을 했다고요? 훌륭해요, 훌륭해. 아주 착하구나. 정말 도움이 됐다고 하니 앞으로도 많이 많이 심부름하자꾸나. 앞으로도 오늘처럼 하는 거다. 그럼 또 보자.
이제 끝났어요. 이제 뭐냐? 어, 얘한테 전화해봐. 이름 이름이 뭔데? 수산전화 포니. 포니래요. 이름이 포니.
여보세요? 어, 방이 어질러져 있네. 이대로라면 발 디딜 곳이 없어질 거야. 가족들이 곤란해지잖아. 이것은 나와 정리 경쟁을 할 수밖에 없겠네. 절대로 지지 않을 테야. 자, 내가 스타트 하고 말하면 경쟁 시작이야. 반칙하면 안 돼. 그럼 간다. 자, 스타트!
어? 벌써 끝난 거야? 대단하네. 깨끗해진 방이 보고 싶은걸? 부탁해. 보여줘. 그래, 그래. 엄청 깨끗해졌네. 역시. 아, 즐거웠어. 또 나와 함께 정리 경쟁을 하자. 바이바이.
하이비쓰리 카톡 화면 보여줘.
웹에서 찾은 내용입니다.
자, 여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도깨비 전화가 끝났습니다. 제가 너무 팔이 아팠어요. 어, 뭐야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